한승미메이드 삼십삼 평형에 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손님하고 약속한 게 호원동에서 제일 좋은 집을 만들어 드리겠다. 그렇게 해서 완성된 집이 요 집이에요. 자, 처음에 보면 아트월 반매립입니다. 겉에 다 필름 시공을 해드렸고요. 천장, 바닥 몰딩이 없어요. 다 무몰딩 시공이고, 이렇게 곡선 처리한 거, 그리고 티비를 매립할 수 있게 벽면 처리해드린 거, 그리고 옆으로 쭉 가시면 서스 선반이에요. 그래서 탈착이 가능합니다. 속안에 간접 조명이 들어가 있어서 밤에 저것만 켜고 있어도 분위기가 진짜 끝내주겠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천장 시스템 에어컨 시공을 전체적으로 다 해드렸고 이 점 오 인치 다운라이트 시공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공간이 훨씬 더 넓어 보이는 데다가 천장에 실링팬이 돌아갑니다. 그러면서 우물 천장 라운드로 처리를 해드렸어요. 그래서 훨씬 더 우아한 이미지가 연출이 되고요. 뒤에 소파를 놓을 수 있는 자리도 한번 보시면 쭉 필름 시공을 해드린 데다가 이렇게 벽처럼 보이지만 히든 도어예요. 그래서 발코니로 갈 수 있는 터닝 도어가 나오는데 저게 조금 보기 싫기 때문에 이렇게 가려드렸습니다. 하나하나 따져보면 정말 와, 이래서 돈 주고 인테리어를 하는구나. 근데 제대로 하셔야죠. 예쁘게 하셔야죠. 그렇다면 에이쓰리로 오셔야 되고요. 융스위치예요. 시공이 까다로운데 하는 이유는 정말 예뻐요. 편리게, 편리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융스위치 시공을 해드렸고, 마찬가지로 라운드 곡선 벽면 처리 이렇게 해드린 데다가 여기 한번 보실까요? 계단실이에요. 복층이라서 계단실인데 슬라이딩 도어를 적용을 해서 계단으로 올라갑니다. 그런데 반대쪽 문을 열면 이렇게 숨어있는 공간이 나와요. 그래서 뭐 지금 청소기를 두셨는데 콘센트까지 해서 가전제품들 수납할 수 있게 그렇게 편리하게 해드렸고, 이쪽도 보시면 벽체를 곡선 처리를 한 군데를 굴려드렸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라운드가 곳곳에 많이 쓰였죠. 이 집에서 제일 좋은 거는 경첩들을 다 블룸사, 블룸 제품으로 사용을 했고, 그래서 서랍을 열었을 때 굉장히 부드럽게 들어가기도 하고요. 이쪽은 밥솥을 넣을 수 있게 도어를 달아드렸어요. 그래서 분위기를 해치지 않도록 이렇게 드렸고요. 한쪽은 로봇 청소기 들어갈 수 있게 청소기 장으로 짜드렸습니다. 타일을 보시면 굉장히 큼직큼직하죠. 시원시원하게 육백에 천이백 대형 타일을 사용을 했고, 지금 수전이 되게 예뻐요.
이렇게 야채 씻을 때, 접시 간단하게 헹구실 때 이렇게 참 좋겠죠. 이런 수전까지도 적용을 해드렸고요. 상판을 보시면 하이막스의 오로라 시리즈를 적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라데이션이 상당히 고급스럽고 타일과도 어우러지는 맛이 있어요. 그래서 좀 고급스럽게 표현을 해봤고요. 저 끝에 보시면 앞에 정수기를 두신다고 하셔서 매립 콘센트, 바흐만 콘센트까지 적용을 해드렸습니다. 이쪽은 손님께서 식탁을 두실 예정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가구가 들어와 있지 않지만 이렇게 다이닝 공간까지, 그러면서 한쪽에 간살로 이렇게 해서 벽체를 구분해 놓는 다이닝 공간이구나 라는 걸 느낄 수 있게 해드렸고요. 역시 전체적으로 다 필름 시공을 해드렸어요, 벽체는. 그래서 몰딩이 없습니다. 제가 정말 예쁘게 해드리고 싶었던 복도 아트 월입니다. 마그네틱 레일 조명이에요. 천장부터 벽으로 쭉 이어지게 이렇게 시공을 해드려서 이렇게 이동이 가능하고 다른 걸 넣었다 뺐다 하기도 상당히 편합니다. 그리고 멀리서도 봤을 때 굉장히 멋스러운 한편의 오브제가 되죠. 그래서 저것도 예쁘게 디자인을 한번 해봐 드렸고, 다음은 욕실로 갈게요. 이 집에 강아지가 드나들 수 있도록 이렇게 펫 도어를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폴딩형으로 제작을 해드렸어요. 거실에 쓰기 때문에 폴딩형입니다. 욕실도 벽체는 육백에 천이백 타일, 그래서 큼직큼직한 타일을 써서 시원시원한 느낌이 들고 벽체 수전은 다 매립을 시켜드렸어요. 그래서 매립 수전 설비와 이제 그런 것들이 까다롭기는 하지만 참 예쁘죠? 고급스럽고. 그래서 다 매립 수전 그리고 매립 선반까지 저렇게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자, 이곳은 안방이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쪽에 붙박이장을 쭉 짜드렸는데 파우더 룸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한쪽을 파우더 룸으로 활용할 수 있게 이렇게 화장대로 활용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욕실이에요. 역시 마찬가지로 육백에 천이백 타일을 사용을 해서 되게 멋스럽죠. 그런데다가 조적 파티션을 만들어 봤거든요. 그래서 안쪽으로 가시면 샤워할 수 있는 공간에 파티션인데 매립선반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다가 샴푸, 바디워시 수납하시면서 쓰실 수 있고, 또 역시 수전을 이렇게 다 매립 수전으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너무 고급스럽죠? 자, 다음은 딸방이에요. 이렇게 그립감이 좋은 도무스 손잡이 제품 적용을 해드렸고요. 딸방도 역시 붙박이장을 제작을 해드렸는데 한쪽은 이렇게 장이지만 딸이다 보니 화장을 합니다. 그래서 한쪽에 화장대를 마련을 해드렸고 거울장 안에도 수납이 알뜰하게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수납도 곳곳에 놓치질 않았고요. 이쪽을 보시면 침대 헤드가 있어요. 그래서 요 헤드에 상부에 조명도 넣어드리고 이렇게 똑딱해서 밤에 분위기 있게 눈 아프지 않게, 눈뽕이라고 하죠. 눈 아프지 않게 그렇게 밤에 누워서 살짝 뭐 스마트폰 볼 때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콘센트 있으니까 충전하시, 충전하시기에도 좋고, 그리고 벽체 단열을 너무 꼼꼼하게 잘 해드렸기 때문에 침대를 바로 붙여서 쓰셔도 괜찮습니다. 이 집의 남편분께서 꼭 하셔야 된다라고 하셨던 자동 중문입니다. 이렇게 해서 레일 박스도 다 매립을 해드렸고요. 상부 고층이다 보니까 바람 때문에 취약하기 때문에 하부에 레일을 까는 하부 구동형을 선택을 했고요. 현관입니다. 현관도 보시면 몰딩이 없죠. 벽체 전체를 다 필름으로 시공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거울을 맞춰서 사이즈에 맞춰가지고 다 제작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천장 조명 보시면요, 사각 매립등이에요. 그래서 다른 조명보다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고, 신발장 자체도 넓기는 하지만 이게 다 장이 아니에요. 장처럼 위장한 벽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도어 소재로 같이 벽을 마감을 해드리고, 또 현관에서 바로 들어오면 이게 딱 보여요. 너무 예뻐요. 화이트에 우드. 그런데 포인트를 주고 싶어서 이렇게 예쁘게 제작을 해드렸습니다. 계단실이에요. 전에는 약간 조금 칙칙한 계단이었다면 계단실도 다 합판으로 보강을 하고서 지금 마루 소재와 같은 소재로 올려드렸어요. 그래서 훨씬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고요. 바닥에 있었던 걸레받이도 없앴어요. 그래서 이제 걸레받이 없이 깔끔하게 시공을 해드렸고, 난간도 블랙톤으로 고급스럽게 해드렸습니다. 여기는 발코니 테라스예요. 그래서 여기는 방수 처리를 아주 깔끔하게 다 해드렸, 해드렸고, 여기서 캠핑 바베큐를 드실 수 있게 뭐 가족끼리 모임, 뭐 친구들과의 모임을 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꾸며드렸습니다. 그리고 바깥에 보시면 폴딩 도어죠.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오픈을 하게 되면 아주 시원한 바람이 들어오기 때문에 바깥의 외기를 충분히 즐기기에도 좋고, 닫아놓고 있으면 따뜻한 sunroom이 되기도 해요. 자, 천장이 열립니다. 요런 어닝 보셨어요? 지금 저희 에이쓰리디자인과 함께 하시면 이렇게 예쁜 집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거든요. 함께 하시죠.